네, 인천의 심장이죠. 이 SSG 랜더스의 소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2026 시즌을 준비하기 위해 어제 미국 플로리다로 떠난 SSG 선수단이요. 유독 비장한 각오를 밝힌 선수가 있다고 합니다. 바로 영원한 에이스 김광현 선수인데요. 출국 전에 공항에서 만난 김광현 선수의 입에서 가장 많이 나온 단어, 바로 승리도 우승도 아닌 건강과 완주였다고 합니다. 사실 지난 2025 시즌에 김광현 선수에게는 참 고통스러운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어깨 통증이 발목을 잡으면서 1군 엔트리에서 제외되는 아픔도 겪어야 했는데요. 28경기에서 나와 144이닝을 소화하면서 규정 이닝은 채우긴 했지만 이 10승 10패에 평균 자책점 5라는 성적표는요, 에이스 김광현이라는 이름 석자에 분명 어울리지 않는 숫자이기도 했습니다. 특히나 후반기에는요, 평균 자책점이 6점대까지 치솟으면서 힘겨운 싸움을 이어가기도 했습니다. 다행히 삼성과의 준 플레이오프 4차전에서 5이닝 1실점 역투를 펼치면서 역시 김광현이다라는 자존심을 지켜내기도 했습니다. 이런 에이스의 고충을 누구보다 잘 아는 이숭용 감독이요, 올해 파격적인 결단을 내렸다고 합니다. 김광현 선수를 위한 이른바 에이스 맞춤형 관리 특별법을 공개한 건데요. 이 감독은 올해 김광현을 5선발로 기용하겠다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순번을 뒤로 밀어서 부담을 덜어주는 것은 물론이고요. 화요일에 등판하면 아예 엔트리에서 빼면서 충분한 휴식을 보장하겠다라는 계획도 내비쳤습니다. 거기다가요, 팀의 리더가 아프지 않고 가을 야구 끝까지 공을 던지게 하겠다라는 감독의 배려 섞인 약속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김광현 선수 역시 예전의 고집을 내려놨습니다. 과거에는 개막전에 무조건 맞춰야 한다, 일선발이어야 한다는 강박이 있었다고 솔직하게 털어놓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올해는요, 남들보다 조금 늦더라도 천천히 완벽하게 몸을 만들겠다라는 생각이라고 합니다. 작년 가을 야구 때 팀 전체의 컨디션 관리가 아쉬웠던 만큼 올해는 마지막 순간까지 건강하게 버티는 것이 가장 큰 목표다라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올 시즌 SSG를 향한 시선도 긍정적입니다. 작년만 하더라도 하위권 예측이 지배적이었지만 강력한 불펜을 앞세워 3위라는 반전을 이끌어내기도 했는데요. 김광현 선수는 올해는 3위권으로 예측해주는 것만으로도 감사하다라면서 웃어 보이기도 했습니다. 여기에는 든든한 지원군이자 동갑내기 친구 김재환 선수의 합류가 큰 몫을 한 것 같습니다. 고교 시절부터 알고 지낸 이 절친 김재환과 함께라면 작년의 아쉬움을 충분히 털어낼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내비치기도 했는데요. 에이스의 품격은 후배 사랑에서도 드러납니다. 이번 겨울에도 김택형 등 후배들을 데리고 일본 오키나와에서 미니캠프를 자비로 열었다고 하는데요. 특히나 김택형 선수에 대해 지금이 야구를 제일 잘할 전성기 나이라면서 본인의 노하우를 전부 전수해 필승조로 키워내겠다라는 의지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본인 몸 챙기기도 바쁜 시기에 팀의 미래까지 고민하는 모습, 과연 랜더스의 리더답다라는 소리가 절로 나오는데요. 김광현 선수가 선수단 전체에 내린 부상 경계령. 이건 비단 SSG만의 이야기는 아닐 것 같습니다. 부상이 없는 팀이 결국엔 강한 팀이다라는 그의 말처럼 2026 시즌 김광현 선수가 마운드 위에서 환하게 웃으며 마지막까지 공을 던지는 그러한 모습을 기대해봅니다.